안녕하세요. 20세기청년TV 최군입니다. 오늘은 테이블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테이블 종류가 상당히 많죠. 롤 테이블, 접이식 테이블. 하지만 오늘은 IGT 테이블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GT 하면 아이언, 그릴, 테이블, 이래서 테이블 위에 여러 가지 그릴이나 플랫 버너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하고, 그리고 다른 테이블들을 자유자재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그런 시스템들을 IGT 테이블이라고 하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직관적으로 설치하는 그런 테이블을 좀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IGT 테이블 중에 익스텐션 IGT 테이블을 사용하고 있고, 오늘은 익스텐션 IGT 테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1년 동안 사용했던 장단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조립을 해볼게요. 익스텐션 IGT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넓이가 840, 폭이 498입니다. 이 레버를 이용해서 양쪽을 확장했을 땐 1348mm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먼저 다리를 피고요. 고리를 걸어주면 이렇게 조립을 거의 원터치 텐트처럼 간단하게 할 수 있고요. 폭이 498, 길이가 840mm입니다. 이 상태에서 레버를 돌려서 확장을 할 수가 있고요.
고리는 위로 당겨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결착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테이블을 좌우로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본 구성인 우드상판 보호대를 결착을 해주고, 플랫 버너나 그리고 보통 이 상판을 좀 많이 사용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도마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5유닛 크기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길이가 1348, 498 사이즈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좀 너무 넓게 사용한다 하면 익스텐션 테이블을 이렇게 해서 간편하게 짧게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상판의 크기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익스텐션 IGT 테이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상판을 끝으로 밀게 되면 끝쪽에는 지지대가 없기 때문에 내하중이 30kg 밖에 안 된다는 것들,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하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알루미늄 프레임이기 때문에 최소 하중이 30kg지 좀 더 강한 하중까지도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IGT 테이블의 높이가 40cm다 보니까 조금 좀 낮은 감이 있어요. 그래서 연장다리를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연장다리를 설치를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요. 연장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 홈 파진 부분을 바깥쪽으로 가게 해서 꽂아주면 간단하게 설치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익스텐션 IGT 테이블의 장점을 좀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가장 큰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무게예요. 무게가 11kg인데 우리가 보통 운동을 하러 갔을 때 뭐 아령 11kg 하면 상당히 가벼운 느낌이잖아요. 하지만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그런 무게감이 좀 많이 달라요. 뭐 구성이 상판은 나무고 프레임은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11kg 정도 나가고 가방도 한 1kg 정도 나가서 12kg 정도 되는데, 보통 상판이 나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파쇄석에서는 바닥에 놓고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발에 올려놓거나 아니면 바닥에 뭔가를 좀 깔아놓고 설치를 해야 된다는 게 남성 같은 경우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지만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구매를 할 때 이 부분을 좀 고려해서 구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익스텐션 IGT 테이블에 대해서 간략하게 장단점을 소개해 드렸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1년을 사용하면서 뭐 무게, 뭐 단점이라고 하지만 크게 문제는 없었고, 그리고 확장성이 너무 좋고 설치가 너무 간편해서 아직까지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익스텐션 IGT 테이블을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좀 더 사용하면서 새로운 장단점이 나오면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시작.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다리를 펴주고요. 고리를 걸어주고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놔준 다음에
You whip up my appetite.
펼쳐주면 끝. 몇 초 정도.